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다룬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있는 백양 뜨란채 205동 경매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하고 입찰가를 산정해 보겠습니다. 이 물건의 건물 면적은 59.5제곱미터이고 실평수는 18.01평입니다. 현재 7%까지 유찰돼서 1188만 9천원입니다. 13차 입찰기일은 2024년 8월 16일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15층 중에 8층입니다. 사용 승인은 1999년 7월 21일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임차인 있고 전입일자는 2019년 4월 26일입니다. 임차인 보증금은 1억 5천만 원이고 임차권 등기를 한 상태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면 2019년 12월 26일에 소유권 이전이 있고 거래가액은 1억 5,800만 원입니다. 그리고 2순위로 2020년 1월 13일에 소유권 이전 등기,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설정되어 있고 매매 예약으로 인수 조건입니다. 그리고 3순위는 2021년 5월 6일에 주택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채권 금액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4순위에 2022년 11월 9일에 강제 경매를 한 상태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자, 이 물건에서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는 선순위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선순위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설정되어 있을 때, 매매 예약으로 설정되어 있을 때 그 소멸시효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 다시 한번 이 물건에 대해서 다뤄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소유권 이전 등기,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매매 예약 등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소멸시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의 선순위 인수와 후순위 소멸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가 실질적으로 요 보면은 말소 소멸되느냐 인수되느냐는 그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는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 인수를 하고 후순위일 경우는 소멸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말소 기준 등기보다 지금 우리 해당 물건은 지금 보면은 말소 기준 등기가 강제경매 일자인 2022년 11월 9일입니다. 일단 말소 기준 등기보다 지금 선순위에 지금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지금 매수인이 인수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매 예약의 가등기가 후순위일 경우는 가등기 일자 수나 수를 관계없이 자, 매각 후에는 모두 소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선순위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되어 있고 매수인이 인수해야 되는데, 정말 이 매수인이 이 선순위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인수해야 되느냐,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선순위에 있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인수가 원칙이지만 인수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를 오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부동산 투자기술 205번에 녹아 있는데 매매 예약 및 매매 계약에 대한 가등기의 말소 여부와 소멸 시효입니다. 자, 매매 계약에 대한 그 가등기는 이미 계약이 체결된 상태라는 점에서 그 후에 매매 계약이 해제되었는지 아니면은 장기간에 걸쳐서 이제 권리 행사를 하지 못해서 이전 청구권이 이제 10년을 시효로 소멸됐는지 이제 이렇게 말소를 검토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녹아 있는 것은 매매 계약이 아니고 매매 예약이기 때문에 매매 예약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자, 매매 예약에 의한 가등기는 매매 예약 단계에서는 완전한 계약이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약 이후에 예약 완결권이 제척기간 내에 행사되었는지를 먼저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적법하게 완결권 행사가 이루어져서 계약으로 성립되었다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자, 매매 계약에 기한 가등기 검토와 또 본계약의 해제 여부 그리고 소멸시효 기간 도래했는지 도과 여부가 검토되어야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면은, 자, 우리가 지금 이 물건에서 보면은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선순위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용이 매매 예약입니다. 그래서 이 매매 예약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인수가 원칙이지만은 선순위이기 때문에 이 선순위 소유권 이전 등기 가등기도 예외적으로 소멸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떤 경우에 소멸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이거 지금 한 번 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물건에서 매매 예약에 의한 가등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매매 예약의 단계에서는 완전한 계약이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약 이후에 예약 완결권이 제척기간 내에 제대로 행사됐는지가 검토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예약 완결권의 제척기간은 몇 년이냐면 10년입니다. 그래서 예약 완결권, 예약 이후에 10년 이내에 이제 행사를 안 하면은 소멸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물건에서도 지금 보면은 매매 예약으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10년 소멸 시효에 걸리는지 그걸 살펴보기 위해서 한 번 더 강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만약에 적법한 완결권 행사로 10년 이내에 완결권을 적법하게 행사했다면은 그럼 계약이 성립되었다. 계약이 성립된 것입니다. 그럼 그 다음 단계에서는 매매 계약에 기한 가등기가 검토되어야 되고 또 본계약의 해제 여부 그리고 10년 이내에 계약이 성립되었다면 매매 계약에 기한 가등기를 검토해야 되고 또 본계약이 해제됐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소멸시효 기간이 도과됐는지 여부도 검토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매 예약 완결권은 이제 행선권이기 때문에 당사자 사이에서는 그 행사 기간을 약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정했을 때는 그 기간 내에 약정이 우리가 뭐 5년이면 5년, 10년이면 10년 이렇게 약정을 할 수 있는데 그 행사 기간을 약정한 경우는 그 약정한 기간 내에 또 약정이 없는 때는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10년 이내에 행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약정을 했는지 또 약정이 없었는지, 만약에 없었으면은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10년 이내에 행사를 하지 않으면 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10년 기간이 지난 때는 그 예약 완결권은 제척기간 경과로 인해서 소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 당연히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는 말소 기준 등기보다 선순위에 있기 때문에 인수를 보지만은 이 예약 완결권으로 소멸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10년 내에 행사를 해야 되고, 기간이 지나면은 이 예약 완결권은 제척기간 경과로 인해서 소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사자 사이에 약정하는 예약 완결권의 행사 기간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다는 것이 대부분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에 대해서는 지금 예약 그 10년 이내에 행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 부분이 중요하고, 그리고 매매 예약 완결권이 그 당사자 사이에서는 약정을 할 수 있으니까 약정한 기간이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도 중요합니다. 약정이 없을 때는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10년 이내에 행사해야 되는데 10년이 경과되면은 그 지난 때부터 예약 완결권은 제척기간 경과로 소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자, 대부분의 입장을 들어서 예를 들면은 2012년 10월 30일에 부동산에 관해서 매매 예약을 하면은 예약을 하고 이제 2012년 10월 26일에 매매 예약에 의한 가등기를 했다면은 한 사안입니다. 자, 이럴 경우에 매매 예약은 2012년 10월 30일에 하고 또 2012년 10월 26일 4일 앞에 매매 예약에 의한 가등기를 한 사안에서 예약 완결권의 행사기간은 언제이냐면은 자, 2042년 10월 25일까지 행사하기로 자, 이 당사자 간에 약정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약정을 하면은 이제 그 약정한 2042년 10월 25일이 지나야 그 예약 완결권이 제척기간 경과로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경우는 지금 당사자 간의 매매 예약을 기간을 이렇게 조금 전에 살펴본 대로 자, 이렇게 당사자 간의 지금 그 기간을 정한 상태입니다. 그거는 매매 예약 완결권은 당사자 간의 행사권으로서 당사자 사이에 그 행사 기간을 약정한 때, 조금 전에 사례에서 보면은 약정한 때는 그 기간 내에, 그 약정한 기간 내에 행사를 해야 되고, 약정한 기간이 없을 때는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10년 이내에 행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10년 이내에 행사를 안 했을 때는 그 예약 완결권이 제척기간 경과로 소멸한다는 것이 대부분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물건에 대해서도 지금 보면은 예약이 당사자 간에 예약이 있었는지, 안 그러면은 당사자 간에 예약이 없었으면은 조금 전에 이야기한 대로 10년이 지나면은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10년 이내에 행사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지나면은 예약 완결권은 제척기간 경과로 소멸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이고, 그리고 한편 이제 매매 예약 완결권의 기산일이 언제부터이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그 10년 그걸 언제부터 시작하냐는 게 지금 기산일입니다. 그래 매매 예약 완결권 기산일은 매매 예약 체결입니다. 매매 예약 체결, 접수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등기부에 접수하는 그 등기 접수일이 아니고 매매 예약 체결, 우리가 당사자 간에 체결할 때, 계약을 체결할 때 그는 매매 예약 체결일이지 접수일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권리 분석할 때는 우리가 등기부를 보고 하다 보니까 접수일이 기준이 되는데, 가등기 제척기간을 따질 때는 이거 10년이 됐나 안 됐냐 따질 때는 매매 예약 체결일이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권리 분석할 때는 등기부상의 접수일이 빠른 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데, 이 부분은 가등기의 제척기간 10년이 됐나 안 됐나를 따질 때는, 제척기간을 따질 때는 접수일이 아니고 매매 예약 체결일이 기준이 된다. 매매 예약 체결일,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의 소멸시효는 매매 예약 완결일부터 10년이 지나면 소멸한다는 것이 대법원 입장이었고, 이제 가등기가 목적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으면 가등기권자가, 자, 조금 전에 대법원에서 입장이, 자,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의 소멸시효가 매매 예약 완결일, 즉 완결일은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매매 예약 체결일입니다. 매매 예약 완결부터 10년이 지나면 소멸하는데, 자, 소멸을 하는데 가등기권자가, 가등기를 설정한 사람입니다. 가등기권자가 목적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으면은, 자, 목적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으면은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점유자가 누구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자, 매매 예약 완결로부터 가등기 선순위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도 원래는 인수지만은 소멸시효에 걸리면은 소멸된다는 거죠. 언제부터? 매매 예약 완결부터 10년이 지나면은 소멸되는데, 근데 가등기권자가 그 목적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으면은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 소멸시효 중단에 걸린다는 거죠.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고 중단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점유자가 누구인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중요한 부분의 문제인데 한 번 더 짚어주면은 매매 예약 완결일의 기산일은 언제부터 시작하냐? 매매 예약 체결일이지 접수일이 아니다. 그래서 가등기 제척기간을 따질 때는 매매 예약 체결일 기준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소멸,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소멸시효는 매매 예약 완결부터 10년이 지나면 소멸하는데, 근데 가등기권자가 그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으면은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 그래서 입찰자는 그 부동산의 점유자가 누가 점유를 그 부동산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입찰을 해야 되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을 했고, 보면은 이제 지금은 지금 옥션에서 인수로 잡아놨지만은 입찰자 입장에서는 조금 전에 공부한 내용을 참고해서 점유자가 누군지 또 매매 예약 완결률부터 10년이 지나서 소멸됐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 인수로 녹아 있지만은 인수가 되지 않고 소멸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게 바로 공부하는 사람들의 사람으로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이렇게 강의를 계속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